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그리하여 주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처소에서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장로님의 소천으로 인하여 슬퍼하는 유족들에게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사 사별의 아픔을 위로하여 주시며 영생의 소망을 잃지 않도록 그 심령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또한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영생에 이르기까지 세월을 아껴 믿음 생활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고 최병육 장로님께서 이 세상에 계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도 장로님처럼 하나님만을 온전하게 섬기게 하시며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우리 인생에 달려갈 길을 모두 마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다하여 주님의 부르심을 받게 될 때에 우리 장로님과 천국에서 다시 만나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함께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 장례가 끝날 때까지 모든 과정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심이 이제 더 이상 고통받지 않는 주님의 품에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고 계신 고 최병육 장로님의 영혼 위에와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주님 앞에 올려보내드리고 슬프지만 다시 만날 소망으로 위로받기를 원하는 유족들의 머리 위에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함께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기를 원하는 모든 조문객들과 또한 교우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셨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